안녕하세요. 다육테라스입니다. 파랑새가 온몸에 지금 물이 들어오는데 붉은새가 돼서 날아갈까봐 <laughs> 걱정입니다. 그리고 얘는 살구미인 잎장에 저렇게 푸르스름한데 살구색으로 이쁘죠. 얘가 칠랄레 팔랄레 크고 있길래 적심해서 여기 밭에다 심었더니 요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답니다. 그리고 루비틴트, 코끝에서 들어오는 붉은색이 너무 귀엽죠. 저 밑에 화분은 프림 뚜껑이에요. 뚜껑에 손잡이가 떨어지는 바람에 구멍이 났는데 얘를 여기다 심어줬더니 요렇게 귀엽게 잘 자라고 있네요. 희성미인금 주워다가 하나 꽂아놨더니 지금 삼두가 돼서 요렇게 귀엽게 이쁜데 얘가 금기가 확실하게 들면 참 이쁘더라고요. 그리고 얘는 조이툴루스금, 발음은 힘드네요. 근데 온몸에서 물이 들어오는 게 너무 이쁘죠? 얘가 하나이는 보트에서 지금 웃자라고 있고 얘는 마디게 잘 자라고 있네요. 그리고 얘는 홍포도, 홍포도가 보라보라하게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 얘가 탑처럼 위로 자라는 아이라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얘가 자라면 옆에서 한번 잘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얘는 화춘이에요. 꽃대가 올라와서 저렇게 꽃이 하얗게 피려고 하는데 마리아들이 옆에서 지금 저렇게 치고 들어와 못살게 구네요. 그래도 자구까지 내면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